노력했던 거에 대한 보상이 결과물이 좀.
때야 지금이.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단, 네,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건강적으로 좀 조심스러워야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네.
이제 내년이 정말 코앞까지 다가왔잖아요.
네네.
그래서 선생님이 보실 때 2025년 모든 나이를 통틀어서 0살부터 100살까지 가장 좋은 나이, 이제 내년에 최고의 나이를 혹시 하나만 꼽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0살부터 100살까지.
네, 모든 나이 중에.
폭이 너무 넓구나. <laughs> 자, 봅시다요.
네네.
두고두고두고두고두고두고 어떤 분이 제일 좋으실지.
네네.
아, 저는 56세 경술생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아, 이제 56세가 되시는 우리 개띠분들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경술생들. 네네네.
아,
이분들은,
네네.
작년, 그러니까 이제 올해 갑진년, 올해부터 시작해가지고, 올해부터 뒤로 보면은 작년, 재작년까지 몸은 무지하게 바빴어.
네. 아, 그래요?
아, 네.
아, 네네.
몸은 무지하게 바빴는데 득이 많이 되지가 않았던 얘기야. 내가 지금까지 뿌려놓았어.
음, 네네네.
이제 걷어들이는 시기.
드디어 이제.
결실을 맺겠구나.
음,
내가 하나를 뿌렸더니 두 개가 돼서 돌아오는 형국.
너무 좋네요.
아, 좋아요. 이분들은 하나면 하나에 굉장히 몰두해서 열심히 매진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네네.
거기에 사활을 걸 정도는 아니시지만은 그래도 내가 내 몫이라고 생각하는 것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하시는 분들이에요.
음,
하지만 작년, 재작년까지 내가 몸은 무지하게 바빴어. 지칠 만큼.
네네.
무엇을 해도 그만큼의 덕이 들어오지 않고 큰 빛을 보지를 못했단 말이죠.
그거만큼 속상한 게 또 없잖아요.
아, 속상하죠. 맥 빠지잖아요. 아, 재미없어 사는데.
예. 그러니까요.
근데 양쪽 어깨에 힘 좀 주셔도 되겠다.
음,
금전적으로도 많이 열리는 형국이고요.
네네.
또 긴 발복도 초반보다는 후반에 좀 들어오는 형국이긴 하지만서도 초반에는 내가 무언가를 많이 열어놓는 형국이에요.
네네. 음,
요것도 열어놓고 저것도 열어놓고 내가 세 개를 열어놓았어.
네네네. 네네네.
이 세 개의 어장이 다 풍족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한두 개는 채워져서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음,
요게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더 좋은 상승세가 보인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진짜 드디어 노력했던 거에 대한 보상이 결과물이 좀.
때야 지금이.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단, 네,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건강적으로 좀 조심스러워야 돼요.
네네. 음,
항상 호사다마라고 좋은 일이 들어오면 안 좋은 것도 꼭 따라 들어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네.
아, 건강이 가장 걱정스러워요.
음, 네네.
간, 간이나 뭐 이제 쓸개 요런 쪽, 요런 쪽으로도 좀 되게 많이 신경이 쓰이고, 또 여성분들은 유방 쪽으로 좀 신경이 쓰입니다.
음, 네네. 그런 건 좀 미리미리 연초에 이게 건강검진 같은 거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그렇죠. 그럼요. 네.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넘어지고 자빠지는 일은 없어야죠.
그렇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운기가 좋을 때는 주변에서 좀 도움을 줄 만한 인물도 이렇게 좀 나타날 수가 있나요?
생깁니다. 네. 그 전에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 전에도 도와줄 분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네네.
근데 그 활용도를 써먹지를 못했던 거예요.
네네네.
그 활용도를 써먹지를 못했는데 이분들이 이분도 새로운 온기가 들어오지만 이분들도 새로운 기운들이 들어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합이 맞아져서 인간의 합이 들어서 굉장히 좋은 운대로 이어져 나가겠다.
너무 좋네요.
아, 좋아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 경술생분들 혹시 새해 되면 막 그런 고민들 하잖아요. 지금까지 주저했던 거 해볼까? 막 할까 말까 했던 거 한번 시도해볼까? 그런 거 한번 해봐도 괜찮을까요?
아, 해도 돼요.
아, 그래요?
네, 해도 돼요. 근데 20대, 30대는 조금 지나고, 40대 분들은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생각을 했다고 하시면은, 아, 과감하게 하셔도 돼요.
네네. 네네. 우리 경술생분들 또한 하셔도.
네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운기가 진짜 좋네요.
아, 좋아요. 40대, 50대는 무언가는 분명히 열리는 형국이고 또 들어오는 형국이고 금전문도 열리거든요. 근데 혼자서가 아닌 누군가의 협력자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아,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려볼 텐데, 50대의 나이면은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많죠.
가정 내에서의 운기도 그럼 좋아질 수가 있을까요, 이분들?
가정의 운기도 이거는 이제 보편적으로 보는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분들은 다 각자 뭐 생일도 다르고 태어난 시도 다르고 하니까.
네네.
근데 이분들은 내가 총대를 메고 사는 형국이 되게 많아요.
가장 역할을 하면서.
가장 역할을 하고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운 것들도 많으시겠죠. 근데 누구나 다 부부라고 하면은 서로가 조금씩은 양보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그렇죠. 네네.
근데 지금까지 뭔가가 투닥거리고 뭔가가 삐거덕거렸던 부분들이 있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이거는 후반에 가면서 부부간에도 조금 합이 좀 들고, 그리고 또 무언가가 주제가 생겨요.
네네. 아, 그래요? 아, 풀릴 만한, 아.
풀릴 만한 주제가 생기고 또 사이가 좋아질 만한 이야기거리들이 생깁니다.
너무 좋네요.
자손들 때문에 이래저래 안 좋은 것들이 좋은 모양새로 풀어져 나가는 그런 형국이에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습니다. 그러면 정말 지금 최고의 나이로 뽑히신 우리 56세가 되시는 개띠분들 너무 일단 축하드리고, 네, 또 이제 개인적인 점사라든지 방향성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좋죠. 네네.
마지막으로 선생님, 경술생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자, 경술생에도 56세 여러분들 우리 물이 들어왔습니다. 노 저어야 합니다. 노가 없으면 막대기라도 저어야 되고 손으로라도 저어야 합니다. 그 기세를 타서 승승장구하시고 번창하시고 또 금전운이 많이 들어오니까 요 금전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자고. 네네.
그것만 잘 관리하셔서 가시면 됩니다. 자, 56세에도 경술생에도 나는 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대박나는 한 해가 될 수 있게끔 소령당이 기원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